자, 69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지수의 두 방정식을 알파 베타로 갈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역시 지울게요 그냥. 어떻게든 해볼라 했는데 쌤 성격상 채워넣기가 잘 안돼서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겁니다. 두 근이라고 하면 무슨 값이죠? X의 값이죠. X의 값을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라고 하자는 겁니다. 우리 이거 어떻게 바꾸죠? 얘는 2의 제곱의 x제곱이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의 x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거 순서 바꿔서 2의 x제곱의 제곱이라 할 거고, 얘는 2의 세제곱 8이니까 8을 먼저 적을게요. 8 곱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1은 0이라고 할 거죠. 그래서 우리 2의 x제곱을 뭐로? T로 치환을 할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우리 식이 뭐가 되죠? T의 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죠. 잘 보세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 식이잖아. 그쵸? 근데 근은 x를 알파 베타를 했죠. 그럼 여기서의 근은 뭐가 되냐는 거죠. 여기서의 근은 t가 이거라 그랬으니까 여기서의 근은 이 형태를 띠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의 두 근은 뭐라는 거예요? 2의 알파 베타, 2의 베타, 2의 알파, 2의 베타. 얘가 바로 이 t에서의 근이 된다는 거야. 근. 얘가 바로 두 근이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이거 알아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래서 우리 근 두 개 하니까 뭐 하죠? 합곱 쓸 수 있죠. 아이고, 아이고. 합곱 쓰면은 2의 베타죠. 그쵸? 자, 합곱 합이 뭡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겠죠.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8이 되겠죠. 두 번째 곱하면 2의 알파 제곱 곱하기 2의 베타 제곱 곱하면 a분의 c죠. 그래서 얘가 얼마? 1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2의 2알파 제곱 더하기, 아이고, 자꾸 베타를 쓰려고 그러지. 2의 2베타, 이거 제곱, 이거 구하라는 거죠. 얘는 뭐예요? 2의 알파 제곱의 제곱 더하기 2의 베타 제곱의 제곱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제곱 더하기 제곱. 자, 우리 식의 변형 a제곱 더하기 b제곱 뭐야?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이거 쓰자는 거죠. 그럼 얘는 뭡니까? 2 알파 제곱 더하기 2의 베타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하고 둘이 곱하면 2의 알파 제곱 2의 베타 제곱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얘가 뭡니까? 얘가 8이죠. 8의 제곱 64 마이너스 2 곱하기 얘가 뭐죠? 1이죠. 그래서 결론은 얼마가 됩니까? 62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볼게요. 자, 더하기 1은 앞으로 나오니까 2죠. 2의 2x제곱은 2의 x제곱의 제곱이라 하겠죠. 여기도 2의 x제곱 플러스 1이니까 여기 2가 나오겠죠? 그럼 2의 x제곱이겠죠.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는 뭡니까? 그러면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했어요. 그럼 얘는 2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6은 0이죠. 자, 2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은 0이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했죠? 아, 근을 뭐라 하자고? 알파, 베타라고 하재요. 그럼 여기서의 근은 뭐가 된다? 2의 알파 제곱, 2의 베타 제곱. 얘가 두 근이 된다는 거죠. 요 형태 맞추라 그랬죠. 됐어요? 자, 첫 번째, 그럼 뭡니까? 2의 알파 제곱 플러스 2의 베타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1 나오겠죠. 자, 두 번째 2의 알파 제곱 곱하기 2의 베타 제곱 곱은 a분의 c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구하라는 게 뭐였어요? 구하라는 게 아까 전에 2의 알파 제곱, 알파 2 알파 제곱 더하기 2의 2 베타 제곱 이거 구하랬죠? 얘가 뭐라고? 2의 알파의 제곱, 2의 베타의 제곱 이거라 그랬죠. 얘는 식에 변형하면 2 알파, 2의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의 2의 알파, 2의 베타 이거라 그랬죠. 그럼 얘가 얼마? 1. 얘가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죠. 그럼 1 플러스 6이죠. 그래서 결론은 얼마가 된다? 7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 157번인데요. 얘도 그냥 지울게요. 이거를. 자, 157번도요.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죠. 그쵸? 자, 기본적으로 우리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아이고, 안 바뀌죠? 잉? 아, 얘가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우리 근 두 개란 말이죠. 아, 판별식이 0이다. 이거 첫 번째 할 거예요. 그런데 얘가 뭐에 관한 식이야, 지금? 지수죠, 지수. 자, 보세요. 식 좀 정리해 볼게요. 9는 3의 제곱에 x제곱이니까 얘는 바로 갈게요. 3의 x제곱이 제곱이죠. 그 다음에 3에 여기 플러스 1 빼니까 3 나오죠? 3 곱하기 3의 x제곱 플러스 k는 0이겠죠. 그러면 우리 3의 x제곱을 뭘로 바꿀 거야? t로 바꿀 거죠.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k가 0이죠. 근데 쌤 앞에서도 우리 앞에 페이지에서 공부했지만 지수는 항상 뭐예요? 0보다 크죠. 그럼 여기서의 근들은 다 뭐겠어? 0보다 크겠죠. 즉 무슨 근이야? 양수인 근이라는 거야. 이 말 이해돼요? 양수인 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라는 거야. 두 양의 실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첫 번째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할 거고, 양의 실근이니까 양의 실근이면 뭐예요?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야 되겠죠. 양수니까. 세 번째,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돼. 그래서 우리는 이거 세 가지를 지금 따져주자는 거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판별식부터 갈게요. 판별식은 b의 제곱 9 마이너스 4, a가 1, c가 k죠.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9 마이너스 4k가 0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4k가 마이너스 9보다 크고 k는 4분의 9보다 작다. 이게 첫 번째겠죠? 두 번째 두 근의 합이죠. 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럼 여기가 3이죠. 근데 합이 3이니 3은 어차피 0보다 크니까 이거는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 곱이죠. 곱은 a분의 c겠죠. 얘가 뭐 해야 돼요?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k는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만족하는 게 하나는 0보다 크다고요. 하나는 4분의 9보다 작다죠. 그러니까 겹치는 건 이거겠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k가 0보다 크고 4분의 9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다음 봅시다. 지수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정리할게요. 여기가 4의 x제곱 있으니까 16은 4의 제곱의 x제곱. 그래서 얘는 4의 x제곱의 제곱이라면 되겠죠? 얘가 15 곱하기 4의 x제곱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4의 x제곱을 우리 뭘 하자고? t로 바꾸자고. 근데 t는 항상 뭐야? 0보다 크다는 거겠죠? 자, 정리하면 뭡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15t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거나 같겠죠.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16, 16, t 플러스 1이죠. 그래야 0, 이거죠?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t가 얼마보다 16보다 작거나 같겠죠. 자, 근데 우리가 뭐라 했어? t가 0보다 크다 그랬죠. 그러니까 음수 부분은 생각할 필요가 없이 우리는 뭐만 생각하면 돼요? 이것만 생각해주면 된다는 거겠죠. 이해돼요? 자, t가 뭐라 그랬어요? 4의 x제곱이라 그랬죠. 그럼 얘가 작거나 같다. 16은 뭐죠? 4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